날마다 행복한 묵상, 말씀 생각 나누기 시간입니다. 우리는 주일에 요한복음 14장 1절에서 6절을 가지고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라는 말씀을 함께 나눴습니다. 모든 사람들은 근심하고 염려하며 삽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능력이 한계가 있고 또 우리의 미래를 잘 모르고 또 이 복잡하고 불확실성한 그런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기 때문에 늘 근심하고 염려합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우리 보고 근심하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하늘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시고 또 우리의 미래가 이미 확정되어져 있기 때문에 천국이 보장되어 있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라. 그리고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님을 따라서 가면 이 복잡한 시대에 무엇이 옳은지 분별하기 어려운 시대에 바른 길을 갈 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그 길을 잘 따라가라. 그렇게 우리에게 권면하고 계십니다. 자, 생각 나누기 1번입니다. 지금 내가 하고 있는 근심은 무엇입니까? 어떻게 하면 그 근심을 내려놓을 수 있습니까? 자, 우리 어제 들은 말씀을 다시 생각해 봅시다. 우리가 하고 있는 근심들이 많죠. 자녀들 걱정도 하고 또 미래, 또 개인적인 그런 불확실성, 또 직장의 문제, 사업의 문제, 또 건강의 문제, 여러 가지 걱정을 우리가 하면서 삽니다. 이 세상이 또 빠르게 바뀌고 있지 않습니까? AI 시대, SNS며, 무슨 사물 인터넷이며, 뭐가 이렇게 복잡한 세상 속에 우리가 지금 놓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참 걱정을 안 하고 살기 어려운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어떻게 우리가 이 근심을 내려놓을 수 있습니까? 무엇보다도 하나님과 예수님을 우리가 신뢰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근심의 뿌리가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의 근심의 뿌리는 세상에 우리가 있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이 자꾸 세상에 있으니까, 이 몸이 있으니까 어쩔 수 없긴 하지만 그 뿌리를 세상에 두고 있으니까 우리가 자꾸 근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뿌리를 하나님 위에, 예수님 위에 이렇게 놓고 있어야 되는 것이죠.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약함보다 더 큰 하나님, 그분에게 우리의 뿌리를 놓고 사는 것이 제일 큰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어떤 문제보다도 더 큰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믿고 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문제를 우리 스스로가 통제하고 뭔가 우리 마음대로 해보려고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또 좋은 것을 주시는 우리 아버지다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한다면 그분에게 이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의지하는 것이 무엇보다도 제일 중요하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믿음이 흔들릴 때마다 우리가 로마서 8장 32절을 기억하면서 암송하는 것입니다. 아들을 아끼지 않고 내어주시니가 어찌 너희에게 모든 것을 주시지 않겠느냐. 그 말씀을 우리가 묵상을 하면서, 그래, 하나님이 아들도 주셨는데 나에게 좋은 것을 주시겠지. 그래서 내 스스로가 통제하고 내 스스로가 뭔가 이 미래를 해보려는 것보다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고 맡기는 연습들을 우리가 해가는 것이지요. 무엇보다도 또 천국에 대한 소망을 늘 갖는 것입니다. 우리의 확증된 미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어떤 문제가 생겨도 결국은 우리는 천국에 이 근심 걱정이 없는 그곳에 이를 것이다. 그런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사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걱정이 자꾸 생기고 올 때마다 우리 스스로를 한번 다시 한번 깨우는 겁니다. 내 삶의 결론은 천국이다. 내 삶의 결국은 천국이다. 내 마지막은 천국. 새로운 모든 것들이 다 완전하고 온전한 그 천국에 내가 이르게 될 것이다. 주님이 그 길을 가셨고 내가 그 길을 가고 있다. 그리고 이제 근심을 내려놓는 것이다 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또 세 번째는 예수님의 길을 따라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의 길은 근심하고 염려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길은 결국은 우리를 더 어떤 욕망과 욕심과 이 육체에 더 매이게 하기 때문에 그렇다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길을 조급하게 또 우리의 길을 이렇게 끝까지 고집하면서 그 길을 걸어가면 결국은 우리는 불안과 두려움 속에 살 수밖에 없습니다. 길 자체이시고 또 진리이시고 생명이신 그분이 가신 길을 겸손히 따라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이 충만해질 수 있도록 주님 그 길을 잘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기도하면서 우리가 주님의 길을 따라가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근심하고 염려하는 것은 실패나 뭔가 내가 기대하는 것이 되지 않을 것 때문에 우리가 근심하고 염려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러나 우리가 그렇게 약하고 부족함을 우리가 인정하고 하나님께 맡길 때 하나님께서 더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제가 이렇게 부족하고 믿음이 없습니다. 이런 우리의 모습을 실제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고백하고 도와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나갈 때 하나님께서 또 성령님께서 우리를 도우셔서 우리가 성령이 충만한 삶을 살 수 있도록, 또 주님께서 가신 그 길을 잘 갈 수 있도록 도우시며 우리 안에 하나님의 평안으로, 하나님의 평강으로 우리와 함께해 주십니다. 그렇게 우리가 이런 훈련들을 하나씩 해가시면서 우리가 하나님께 모든 것들을 맡기는, 그래서 우리가 근심이 아닌 평안을 누려가는 저와 여러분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2번입니다.
세상의 가치관과 예수님의 가치관이 충돌할 때 우리는 어떻게 좁은 문의 길을 선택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우리가 좁은 문을 선택하는 건 쉽지 않죠. 왜냐하면 많은 사람들이 다 그 길을 가니까 그 많은 사람이 가는 길에 가고 싶고 그것이 옳은 것 같다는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좁은 문을 선택해야지만이 우리가 이 땅에서 근심 염려하지 않고 그리고 평강과 평안의 길을 걸어갈 수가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우리가 제일 중요한 것은 아침에 시작할 때 하나님과 함께 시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기억하지 않고 살면 세상의 소리를 늘 듣고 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그런 생각들, 예수의 가치관으로 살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눈을 뜨면 하나님, 오늘도 하루 하나님의 뜻대로 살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고 또 말씀을 보고 그 말씀을 붙잡고 하루를 사는 연습을 해야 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신앙의 공동체와 늘 함께하는 것입니다. 우리 지금 만남 모임을 하고 있는데 어떤 만남 모임들은 그 만남 모임들을 통해 서로가 매일 격려하고 성경을 읽는 걸 올리고 이러면서 서로가 격려하고 위로하면서 함께 가는 그런 만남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혼자서는 쉽게 타협할 수 있고 혼자서는 참 가다가 지치면 넘어집니다. 함께 가야 우리가 이 길을 잘 갈 수 있다. 그래서 내가 선택하는 이 길이 나 혼자가 아니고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우리 동지들이 있다. 그럴 때 우리가 힘을 내서 갈 수 있기 때문에 신앙의 공동체 속에서 작은 모임을 하는 것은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세 번째는 작은 결정에서부터 하나님의 그런 선택을 우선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입니다. 매 순간마다, 매 상황마다 하나님과 함께 생각하고 함께 선택하고 함께 결정하는 연습들을 하는 것입니다. 이 작은 것 하나, 이것을 살까 말까 하는 것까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걸까? 하나님 뭘 기대하실까? 또 하나님 마음 무엇입니까? 이렇게 물으면서 우리의 삶의 매 순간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런 훈련들을 해갈 때 우리는 세상의 가치관이 아닌 하나님의 가치관으로, 예수의 가치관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하나님 기뻐하시는 길, 그래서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풍성한 삶, 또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영원한 삶을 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길이고 진리고 생명 되신 길을 보여주셨고 그 길을 가셨습니다. 그 길을 잘 따라감으로 우리도 이 땅 속에서 우리가 진리로 안심하고 또 생명으로 영생을 누려가는 풍성한 삶들을 누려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함께 말씀을 또 되돌아보았습니다. 우리가 들은 말씀을 잘 간직하고 이 한 주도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주님의 길을 잘 따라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